안녕하세요. 일상 포착하는 대상을 회화로 옮기고 있는 작가 경문규입니다. 이제 일상에 대해서 포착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는데, 그때 일상에서 포착하게 된 대상과 어떻게 상호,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지, 그 상호작용하게 된 대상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가 나와 관계되는 지점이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하고 작업에 옮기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산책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산책을 하던 중 작업을 위해서 산책하던 장소가 이제 아버지께서는 런닝 운동하기 위해서 쓰는 장소라는 것이 생각이 들게 되었고, 그렇다면 그 대상이 나와 아버지를 바라보았을 때 따로 드는 생각이 있을까, 혹은 나와 아버지가 이제 그것을 보았을 때 다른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상호작, 상호작용하게 되는 것이 다른 지점이 있지 않을까를 생각을 하게 되면서 작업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도식이나 메커니즘은 늘 변화하기는 하는데, 대신에 그 대상을 바라보면서 든 생각이나 감정 혹은 그때 있었던 기억이나 추억을 회상을 하면서 그것을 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회화로 재구성되는 과정에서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하면서 붓이라던가 아니면 물감의 농도를 변화하는 것에 좀 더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스트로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짧은 한 획을 긋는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는 회화가 일종의 언어적 특성을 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붓의 크기라던가 물감 혹은 기름의 농도, 이것들이 하나의 목소리의 크기나 혹은 발음 이런 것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럼 듣는 이에게 하여금 어떻게 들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한 스트로크를 만드는 데 집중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제 개인적인 경험이나 개인적 서사에서 출발되었다면, 이제 좀 더 공적 경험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었던 것 혹은 공감할 수 있는 대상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자 해서 사회적인 이야기나 혹은 그 외 나 말고도 이런 사람들은 이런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에 대해서 표현하고자 합니다.